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번에 만들었던 루피와 조로의 대결을 이용해서 진짜 원피스에서 나오는 악당과의 대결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난이도도 조금 더 올라간 좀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 봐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그 프로젝트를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 위에 파일에 보면 복사본 저장하기가 있어요. 네, 복사본 저장하기로 하면 동일한 만들었던 프로젝트의 복사본이 만들어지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름을 바꿔줄 거예요. 루피와 알비다의 대결. 네, 루피와 알비다의 대결 게임을 만들 거예요. 알비다는 루피의 원피스에서 처음에 나오는 상대 해적이죠. 네, 알비다의 대결로 바꿔줄 건데 그 이전에 만들었던 조로와의 대결을 거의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 먼저 <clears throat> 조로를 선택해 주고요. 알비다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조로를 선택하고 모양으로 가서 네, 조로를 지워줄 거예요. 선택을 여기 선택하기에서 조로를 선택하고 delete 버튼으로 지워줘요. 그리고 알비다를 그릴 거예요. 붓에서 알비다의 모습을 그려보죠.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있죠. 네, 알비다의 카우보이 모자를 그려줘요. 흰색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있는 알비다. 네, 그리고 얼굴, 그리고 무엇보다 알비다의 특징인 배를 그려줘야겠죠. 네, 알비다는 배가 아주 커요. 알비다의 옷을 그리는 거예요. 네. 궁금하면 알비다를 한번 찾아봐요. 그래서 페인트 색칠하기에서 하얀색으로 알비다의 모자를 색칠하고 살색으로 얼굴, 분홍색으로 옷을 칠해주면 알비다가 됐어요. 이름을 지어줘야겠죠? 왼쪽 스프라이트에 조로를 선택, 조로의 이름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오른쪽 클릭으로 조로를 지워주고 알비다라고 이름 지어줘요. 그리고 돌아오면 알비다로 변경되었어요. 그리고 조로의 칼도 바꿔줘요. 조로의 칼을 선택해주고 모양에서 그림판에서 선택하기로 조로의 칼을 선택하고 delete 키로 삭제로 알비다의 칼을 조로의 칼을 없애고 이제 알비다의 쇠 몽둥이를 그려볼 거예요. 다시 붓을 선택하고 검은색 색을 선택한 다음에 알비다의 쇠몽둥이를 그려줄 거예요. 알비다의 쇠몽둥이가 그려졌어요. 네, 그럴듯해요. 네, 똑같아요. 네, 만화 보시면 알죠? 네, 똑같이 생겼어요. 네, 이게 알비다의 쇠몽둥이에요. 네, 맞으면 큰일 나요. 그리고 색칠하기로 알비다의 쇠몽둥이를 색칠해 줄 거예요. 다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의 이름도 바꿔줘야겠죠? 여기에서 스프라이트에서 조로의 칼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info에서 조로의 칼을 지워주고 알비다의 쇠몽둥이라고 모둥 몽둥이 쇠방망이로 할까요? 쇠방망이. 네. 여기에 쇠방망이로 해줬어요. 네. 그러면 알비다와 알비다의 쇠방망이가 만들어졌네요. 이제 이 상태에서 초록색 깃발로 선택하면 예전에 조로 이전에 만들었던 조로의 게임과 비슷하죠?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변화를 줄 거예요. 좀 더 빨리 돌리고 알비다의 쇠방망이를 선택한 다음에 스크립트에서 속도를 좀 더 높여줘요. 돌기에서 값을 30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초록색 깃발 눌렀을 때 훨씬 빨리 돌아가죠. 네. 게임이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잠시 멈추고, 이번에는 알비다의 무기가 여기서 도는 것뿐만이 아니라 직접 루피한테 날아가는 것도 만들 거예요. 네. 제어에서 자, 제어에서 만약 네 번째에 있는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명령어를 가져와요. 네. 그리고 데이터에서 시간을 가져올 거예요. 자, 시간. 그리고 또 연산, 초록색 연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있는 1부터 몇 10까지 사이의 난수 블럭을 가져와요. 네. 그리고 하나 더 밑에 있는 부등호 표시를 가져오죠. 그리고 왼편에는 시간을 넣어주고 오른편에는 1부터 0까지 사이의 난수라는 이 스크립트를 넣어줘요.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여기서 지금 우리가 만든 게임의 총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네, 30까지네요. 그러면 아까 알비다의 쇠방망이에서 1부터 이 10까지의 난수에서 10을 30으로 바꿔줘요. 예, 그러면 1부터 30까지 중 어떤 숫자가 임의로 뽑히는 거예요. 네, 그 어떤 숫자가 뽑힐지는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 명령어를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명령어를 30도 돌기 안에 넣어줘요. 네. 그리고 우리가 할 거는 특정 시간에 이 쇠 방망이가 루피한테 날아가는 거예요. 네. 루피한테 이동을 만들어 줄게요. 자, 동작에서, 파란색 동작에서 1초 동안 XY로 움직이기를 가져와요. 그리고 초록색 관찰에서 아래에 있는 X좌표 of 알비다의 쇠방망이 스크립트를 가져와요. 하나 더 가져올게요. 그럼 두 개를 가져오는데 하나는 X에 넣어주고 하나는 Y 동그라미 안에 넣어주면 X좌표와 Y좌표로 움직이기 스크립트가 완성되었는데요. 어떤 X좌표냐 하면 두 번째 알비다의 쇠방망이에서 루피를 선택해줘요. 루피. 그리고 앞에 Y에 있는 Y좌표를, X좌표를 Y로 바꿔줘요. 네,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1초 동안 X좌표의 루피와 Y좌표 루피로 움직이기 명령어가 완성되었어요. 네, 이거를 아까 만들었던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스크립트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초록색 깃발을 눌러봐요. 네, 이렇게 날아가죠. 네. 어떤 특정 시간에 알비다의 쇠방망이가 루피한테 날아가는 거예요. 예. 어떤 시간이 될지 모르지만 루피한테 날아가는 거죠. 예. 자, 한번 갔는데 돌아오지가 않죠. 예. 우리가 돌아오게 하려는 위치는 여기쯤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 위치에 둘게요. 그러면 다시 동작으로 가서 XY로 이동하기를 올려줘요. 클릭했을 때 XY로 이동하기를 누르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초록색 깃발을 누르면 이렇게 돌아오게 돼 있어요. 네. 알비다한테요. 근데 우리가 게임을 진행하는 동안에도 알비다의 쇠방망이가 돌아와야겠죠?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올려놓고 동작 스크립트에서 1초 동안 XY로 움직이기 스크립트를 아까 만들었던 루피의 XY로 움직이기 밑에 넣어줘요. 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돌다가 루피한테 날아가고 다시 돌아와요. 예. 언제 루피한테 이 쇠방망이가 날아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예. 그러면 루피는 피해야겠죠? 이제 피하는 것을 만들어 볼게요.